분위기가 갑자기 바뀐 게 느껴지는데, 아니 뭐 무슨 위기 무슨 위기 온다더니 또 증시는 시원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끝판왕 연준이 돌아오는 주에 금리 인상을 결정하고 또 어떤 말을 할지, 정말 항복을 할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빅테크 쇼크라고 불릴 만큼 슈퍼 위크가 아니라 블랙 위크였습니다. 실적들은 좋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선방한 것 같습니다. 크게 반등한 편인데 특히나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이 주간 사 퍼센트 상승하고요. 다우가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주간으로요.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고요. 반면에 빅테크나 성장주가 많이 포진해 있는 나스닥은 반등폭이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성장주가 부진하고요. 성장주 비중이 작은 다른 주식들이 좀 더 강세였다는 거를 요걸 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애플과 테슬라가 그나마 방어해줬고요. 엔비디아 이런 건 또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 그렇고, 마소, 알파벳, 아마존, 메타 모두 다 안 좋았습니다. 뭐 폭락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서 정신없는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 말씀드린 것처럼 강하게 오 일 연속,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반등을 했습니다. 오 일 연속 반등해가지고요 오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와, 세상에 다우가 고점 대비 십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느새 야, 이거 뭐 다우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었는데요. 참 미국 주식은 이게 또 오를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시원하게 올라주는 장점은 또 있어요. 제가 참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또 빠질 때도 무서운 건 있지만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역시 대다수는 일시적 반등이다, 다음 주 되면 또 떨어진다, 이렇게 또 떨어질 거다라고 하는 분들이 대다수의 의견인데, 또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얘기 나눠볼게요. 일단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빅테크 쇼크라 불리는 움직임에도 사 퍼센트대 반등, 물론 다우가 가장 많이 반등하긴 했지만요. 그러면서 벌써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지난주만 해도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빠지고 막 그랬었는데요. 이러다가 이십 퍼센트대 위로 올라오면 베어마켓 탈출 이런 기사도 나올 텐데, 야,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얘기는 과도한 우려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다. 반대로 긍정적인 얘기는 오늘 메인으로 다룰 연준과 글로벌 중앙은행들 또 금융기관들의 항복이 시작되었다라는 입장이 두 가지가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기술적 주요 지지선에서 반등을 시도 중입니다. 이백 주선이라 그래서요. 이게 시스템 위기, 코로나급이나 금융위기급이 오지 않고서는 여기서 항상 반등을 해줬던 자리인데 일단 반등을 해주니까 많은 강세론자분들이 혹시 이 정도면 내려올 만큼 내려온 거 아니냐라고 다시 기대가 좀 커지고 있는 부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월가의 합리적 비관론자 모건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이라고 하는 수석 전략가 이분께서도 올해 내내 하락을 외치셨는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다시 한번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번 반등이 바닥은 아닐지라도 늦어도 내년 상반기 정도, 이르면 내년 초에 하락장 끝날 것 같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발언을 하셨어요. 오, 간만입니다 정말. 그래서 시월 바닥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늦어도 내년 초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약세장이 종료될 것 같다라는 희망찬 얘기를 해주시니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뭐 마지막 충격이 있을 수 있다, 대비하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입장 변화도 좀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이번 주에 가장 크게 느꼈던 건요, 혹시 구독자분들도 느끼셨어요? 갑작스럽게 분위기가 바뀝니다. 호재성 이슈가 튀어나오면서 제가 그래서 다섯 개로 분류해왔는데요. 중앙은행도 갑자기 뭔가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지고요. 정책도 달라지고 지정학 이슈도 좀 호재성 재료들 많이 나오고 에너지, 원자재, 채권 시장까지 제가 다섯 개로 정리해왔는데 하나하나 좀 짚어볼게요. 뭐부터 보냐면 역시 정책적인 요소죠. 지금 중간선거를 앞두고 중간선거 이제 일, 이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야, 미국의 정치인들이 대놓고 금리 인상 속도 늦추라고 전방위적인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 서한을 보내서요. 미국 상원 의원이 공개 서한을 뭐라고 보내냐면요. 서민들 일자리 무너지면 책임질 거냐. 연준 의장한테 돌려서 말하는 거예요. 금리 인상하는 건 좋아. 인플레도 잡아야 되지만 연준 의장이 해야 될 일이 또 하나 있지 않니? 인플레와 고용의 안전인데 그렇게 무리하게 금리 인상하다가 고용 안정이 깨지면, 즉 서민들 일자리가 무너지면 책임질 거니? 라고 돌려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겠죠. 아니 언제는 인플레 잡으라더니 이제 와서는 또 고용도 챙기라고 하니까 사실상 엄청나게 거세게 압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이 얘기가 나왔었고, 하루 걸러 하루마다 압박을 합니다. 정치인들이 대놓고 극단적인 발언을 하시는 한 분께서는 파월 때문에 침체가 온다. 아 세상에 파월 탓을 하는 건가요? 이제 갑자기 이렇게 되고요. 또 그리고 하루 지나서는 민주당 거물까지 나섭니다. 야 이제 총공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개 서한을 보내면서 잠깐만 멈췄다 가자. 아니 인플레 잡아야 되는 거 중요한 거 아는데 조금만 쉬었다가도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잠깐만 멈췄다 가면 안 되겠니? 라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속으로 당황스럽겠죠. 아니 인플레이션 또 올라가면 어쩌려고, 누구 탓하려고 저렇게 나한테 압박을 주나 하면서 지금 정치적으로 압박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이번에 돌아오는 에프오엠씨 회의 때라도 조금 코멘트 조절을 할 거라는 기대가 또 불고 있습니다. 물론 또 연준 의장이 아랑곳하지 않고 밀고 나가면 실망으로 더 크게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유의해야겠지만요. 지금은 요 기대가 불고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월가에 떠돌았던 루머가 있었죠. 백악관이 연준 압박할 것이다. 결국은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압박을 뭐 대놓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이든 대통령이 말 안 하나 뿐이지 민주당의 각 정치 거물들이 다 연준 의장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십일월 팔일 중간선거 앞두고 시장 안정화를 노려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정말 이번에도 역사가 반복될지 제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중간선거 이후에 일 년 동안의 수익률은 모두 다 예외가 없이 백 퍼센트 플러스였다고 하는데, 야 정말 이번에도 이 법칙이 맞는지 어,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우연찮게도 분위기가 그렇게 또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정책적으로는 백악관 개입 루머도 있었고 민주당 공개 개입까지도 있어서 단기 긍정이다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중앙은행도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의 항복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캐나다 중앙은행이라고 있는데요. 캐나다 중앙은행이 뭐 중요한가요? 하실 수 있지만 연준보다도 더 강하게 금리 인상한 중앙은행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으로 속도 조절을 언급했습니다. 모두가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거라고 예상했거든요. 자이언트 스텝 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빅 스텝만 했습니다. 심지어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가 속도 좀 줄이겠습니다. 긴축의 끝에 다와갑니다라고 코멘트까지 했어요. 야, 이러면서 투자자들이 어, 캐나다도 그래? 그럼 미국도 곧 조절하는 거 아니야? 따라가겠네 라고 이제 좀 기대감이 붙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불과 캐나다가 몇 달 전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만 해도요, 기준금리를 무려 한 번에 나눠서도 아니고 한 번에 일 퍼센트 포인트 올렸던 이력이 있는 엄청나게 강경한 중앙은행입니다. 와, 이건 연준도 못했습니다. 연준도 한 번에 일 퍼센트 포인트 올렸던 적은 없어요, 이번 사이클에서. 그랬는데 이제 캐나다가 먼저 항복하니까 미국도 이제 거의 다 오지 않았나, 점점 줄어들 일밖에 없지 않나, 최소한 금리 상승 속도를 더 높이진 않겠구나, 거의 다 왔구나, 이런 기대가 조금씩 다시 또 붙고 있습니다. 올해 내내 이 기대가 붙었었는데요. 이제는 진짜 맞지 않겠냐라는 얘기들을 하시는 거죠. 거기다가 시월 초에 호주 중앙은행 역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걸 예상을 깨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속도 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호주에 이어서 캐나다까지 하나 둘 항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미국과 캐나다 다른 나라는 다르다 반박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캐나다 주택시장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아무래도 확실히 미국은 상대적으로 경제 체력도 튼튼하고 가계 부채도 낮은 편이고 상대적으로 장기 고정금리라서 안정적인 반면에 캐나다 같은 곳은 변동금리에 대부분 노출돼 있대요. 그래서 금리가 이렇게 높아지니까 지금 주택시장이 금융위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붕괴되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낙폭이, 야, 캐나다 주택시장이 월간 삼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한 달 만에 삼 퍼센트면 뭐 개별 부동산은 어마어마하게 빠진 곳도 많았을 거란 얘긴데요. 그러니까 캐나다도 정치권 압박이 거셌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캐나다도 정치인들이 지금 막 중앙은행한테 금리 인상하다가 다 잡아먹겠다, 이러다 큰일 나겠다라는 압박이 있다 보니까 조금 속도 조절론이 또 불거진 것 같아요. 물론 미국은 아직 튼튼하다 하실 수 있지만 주변 국가들이 하나 둘 이렇게 주택시장이라든지 신용경색, 유동성 경색 나오면서 조금 휘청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또 안전하냐, 그것도 아닌 게 미국도 이 개월 연속 집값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고 꺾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상승폭이 둔화되는 속도는 통계 작성 이후 최고치, 빠르게 둔화되고 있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궁금해 찾아봤어요. 사실 저도 이제 미국 부동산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걸 찾아보는데 특히 실리콘밸리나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그러니까 집값 많이 올랐던 지역 위주로 더 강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아직 미국은 건재하다곤 하지만 앞서 다른 나라들 사례처럼 또 휘청일 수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하겠죠. 그래서 오죽하면 미국의 부동산 업계의 거물이 어, 이번에 신랄하게 아주 연준을 비판합니다. <laughs> 너무 인상 깊어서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농담이 아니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 미치광이 연준 의원들이 인플레 잡는 데 실패해서 불필요한 금리 인상 정책을 강행하고 있다. 부자들은 어떻게든 버티겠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고 무너지게 될 것이라며 경고했다.
농담이 아니라 연준을 보고 있으면 마치 정신병자들이 정신병원을 관리하는 것 같다 라면서 연준에 대한 비난 수위를 높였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 부동산 업계에 있으니까 부동산 붕괴되는 게 누구보다도 싫겠죠. 그런 이해관계가 있는 인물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까지 지금 엄청나게 경고를 하면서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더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면 경고음이 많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캐나다, 호주뿐만 아니라 유럽도 이번 주 금리 인상을 하면서 처음으로 균열음이 나왔습니다. 즉 지난달까지는 금리 인상할 때 만장일치였거든요. 인플레 잡으려면 금리 인상해야 된다가 만장일치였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만장일치가 안 되었습니다. 즉 금리 인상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유로존 내부에서 지금 경제 안 좋아지는 게 뻔히 보이고 각종 지표들이 침체를 가리키고 있는데 금리 이렇게 무리하게 올리다가 또 금융위기급 위기를 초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럽 중앙은행 총재 라가르드 총재도 꼬리를 내렸습니다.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고 있고 그러므로 데이터 봐가면서 결정하겠다. 여기에 또다시 한번 시장이 희망을 품었습니다. 야, 유럽도 안 좋은데 미국도 곧 아니겠느냐, 미국의 연준 의장도 방법이 있겠느냐. 지금 뭐 유럽도 인플레 안 잡혔습니다. 물가가 안 잡히더라도 시스템적으로 무너지면 더 큰 위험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나몰라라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지금 이탈리아 신임 총리도 너무 성급한 결정이다, 이러다 다 망가진다 라고 작심 비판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눈치 보면서 유럽 중앙은행이 양적 긴축한다 그랬거든요. 날짜도 못 정했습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말만 우리 양적 긴축합니다 합니다 말만 하면서 아직 언제 할지 하긴 할 건데요. 아, 좀 상황 좀 보겠습니다 하면서 말만 하는 상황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별로 좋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미국 정도 되니까 양적 긴축하는 거고 지금 나머지 국가들은 지금 다시 돈 풀어야 되는 상황 정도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되고, 중앙은행도 갑자기 호주, 캐나다, 유럽 속도 조절, 정책적으로도 개입, 또 지정학적으로도 갑자기 분위기가 좀 반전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들 고위 관리직을 모아놓고 한다는 소리가 중국과의 경쟁은 좋지만 충돌은 원하지 않는다 라면서 말을 갑자기 바꿉니다. 불과 지난주까지, 지지난주까지는 중국을 완전히 때려잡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안보 보고서까지 내더니 갑자기 이날 자신이 시 주석과 자주 대화를 나눴다면서, 친하다면서 우리 다 서로 통한다, 알고 있다. 그래서 다들 물음표를 찍고 있죠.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왜 이래? 이런 의문을 남기고 있는데 아무래도 선거 직전에 최대한 충돌을 막으려고 하는 멘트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화해 제스처. 거기에 화답하듯이 중국도 다음날 바로 응답을 해줍니다. 미중 쌍방에 도움되는 관계의 구축 용의가 있다. 그러니까 서로 상생하고 도와야 된다 라면서 삼 연임하고 나서 처음으로 미국에 대한 관계 입장을 표명합니다. 시진핑도 잠깐 쉬었다 가자라는 거에 동의를 한 것 같아요. 이 멘트만 보면. 아니 그렇게 죽일 듯이 서로 으르렁대더니 또 한 주 만에 이렇게 말이 바뀌나 조금 어이가 없을 정도였으면서 개인적으로 나오는 기사들 보면서 아니 지금 반도체 수출 규제에다가 규제랑 규제는 다 때리고 있으면서 어떻게 또 이렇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선거를 앞두고 양국이 조금 양보하는 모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십일월 선거 끝나고 지 이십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이 사진처럼 미중 정상회담이 또 기대되죠. 그래서 그 기대감에라도 증시가 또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원래 또 증시라는 게 기대감에 오르는 거니까요. 이렇게 또 분위기를 반전시키네요. 그래서 또 둘이 이제 적극 화해하고 악수하면서 진짜 제가 농담처럼 했던 악수하면서 사진 찍는 날이 또 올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적어도 지금까지는 좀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다. 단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 문제가 있었잖아요. 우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는데, 야, 이것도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그렇고 공화당 의원들도 그렇고 선거 끝나면 협상해라, 이제 그만해라, 이렇게 말이 바뀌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 내부의 의원들도 단체로 바이든한테 편지 보내서 항의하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요. 공화당도 만약에 우리가 이번에 십일월 팔일 중간선거에서 이길 경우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줄이겠다. 우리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에이티엠기가 아니다. 돈이나 맨날 지급해주는 그런 나라가 아니므로 지원을 줄일 테니까 휴전을 하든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강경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측이 이기든 간에 선거가 끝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런 갈등이 그래도 진정될 수 있다는 가능성도 또 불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기대에 불과한 희망 회로일 수도 있겠지만요. 현재 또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아, 참 어떠신가요? 여러분 보시면은 저는 이걸 쭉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정리를 해오면서도, 야, 지난주까지만 해도 중앙은행에서 위기가 온다, 정책적 위기가 있다, 지정학 위기가 있다, 핵무기 쏜다, 별별 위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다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긍정으로. 거기에 문제가 됐던 에너지 기억나시나요? 요즘 에너지 얘기 안 나오죠? 여러분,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이 마이너스 된 거 아시나요? 마이너스? 야, 여기 보시면 돈 줄 테니 가져가라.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이 마이너스로. 야, 에너지 대란 온다더니 갑자기 그 얘기 쏙 들어갔죠? 지금 생산량은 넘쳐나는데 수송할 수단이 부족해서 지금 돈 주고 가져가라고 해도 못 가져가는 상황이래요. 미국의 천연가스가 너무 많이 생산되는데 수송하는 수단이 부족해서 마이너스. 그러다 보니까 유럽의 가스도 넘쳐나니까 이제 안정세고요. 여기 보시면 생각보다 또 막상 올 겨울이 덜 춥다네요. 아직 겨울이 막 본격적으로 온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가스도 덜 쓰고, 여기 보시면 이게 독일의 가스 충전 확보 비중이거든요. 구십칠 보이시죠? 야, 올 겨울 쓸 가스는 다 확보한 거예요. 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적어도 내년엔 모르겠지만 올해 겨울은 끄떡 없는 거죠. 구십칠 퍼센트. 뭐 핸드폰으로 치면 풀 충전 해놓은 상황입니다, 진짜. 그래서 끄떡 없다. 그러니까 요즘 에너지 대란 얘기 쏙 들어갔잖아요, 또. 그쵸? 갑자기 겨울이 또 생각보다 덜 춥고 가스도 생각보다 많이 구해놨고 갑자기 악재가 다 해소. 그러니까 갑자기 막 증시에 돈이 들어오면서 숏 스퀴즈라는 얘기도 나오고 호재성 자료들만 내보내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채권까지도. 야, 재무부 장관이 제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무 이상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 즉 나는 신경 쓰지 않겠다라고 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웠는데 이번 주부터 뭐라 그러냐면요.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있다. 재무부 장관이 채권시장 유동성 리스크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관리하겠다. 이 말이 뭐죠? 결국은 개입하겠다. 증시에 혼란이 오면 살리겠다. 이런 얘기를 우회적으로 했다고 시장이 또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금융시장의 혼란을 막겠다 이러니까 또 시장이 오유 다행이다 라면서 환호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영국발 금융위기 오나 막 이런 기사를 쏟았었는데 지금 총리도 교체되고요. 교체되자마자 한다는 말이 금융시장 안정시키고 경제 안정시키고 신뢰를 주겠다. 그리고 전임 총리가 잘못한 거 다 바로잡겠다 하니까 일단 시장이 안심을 하는 거죠. 물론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보고 있긴 한데 단기적으로, 단기 관점입니다. 일단 영국발 금융위기도 사그러들었어요. 참 웃기죠. 이게 지난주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영국에서 막 위기 터질 것처럼 시한폭탄 같더니 또 얘기가 싹 들어갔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미국도 이제 빼박입니다. 연준 의장이 직접 언급했던 침체 공식 인증 지표가 있었죠. 바로 십 년 삼 개월 장단기 금리차라는 겁니다. 뭐 이게 어려운 개념이라 모르셔도 되는데 연준 의장이 요게 신호가 빨간불 들어오면 침체다라고 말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반박 불가예요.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미국의 십 년 금리와 삼 개월 금리의 금리 차이가 역전, 뒤집혔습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이 분명히 말했거든요. 이거 뒤집히면 침체 온다. 뒤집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준 의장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이번 주에 금리 인상할 때 기자들이 많이 물어볼 텐데 어, 연준 의장님 분명히 그때 이거 침체 신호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기자가 물어보면 연준 의장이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이 야, 이제 연준 의장도 반박 못하는 침체가 시작되는데 더 세게 말할 수 있겠냐, 이제는 속도 조절 핑계를 대지 않겠냐라는 기대를 하는 거죠. 기대입니다. 아직까지는 희망회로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장단기 금리차라는 명확한 지표로는 이제는 침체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고 봐도 무방하다. 언제냐의 문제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지만 연준 의장도 인정한 공식 침체 알려주는 지표 장단기 금리차가 처음으로 역전됐습니다. 결국엔 마지막 남은 하나의 지표마저도. 그래서 연준도 이번에는 이 침체를 피해갈 수 없고 침체가 결국 오면은 쇼크가 올 수 있다는 우려에 또 속도 조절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기대가 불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하의 연준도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지고 글로벌 중앙은행도 항복하고 미국 정치인들, 백악관 상원 의원들도 압박하는데 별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기대감에 금리는 살짝 꺾였습니다. 살짝입니다. 아직 시원하게 내려간 건 아닙니다만 금리가 살짝 꺾이니까 채권이 반대로 움직이니까 반등했습니다. 구 주 만에 처음입니다. 야, 여기 보시면 채권이 쭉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진짜 최근에 채권 사신 분들은 다 물렸을 거예요. 구 주, 십 주 동안, 두 달, 세 달 동안. 근데 처음으로 반등 다운 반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돌아오는지 어떨지 봐야겠지만요. 기대감에 일시적으로 일단 반등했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채권에 대한 기대감이 또 다시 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리 쉬었다 가는 거 아니냐, 너무 무리해서 달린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섯 개 정리해왔습니다. 제가 객관적인 자료만 가져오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정말로 지난주에는 다 문제거리였던 게 이번 주부터는 갑자기 다 호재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돌아오는 주에 연준 의장이 어떻게 발언할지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싹 바뀌겠지만요. 지금까지는 이렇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하는 지표, 미국 십 년물 금리는 살짝 주춤, 물론 아직도 사 퍼센트입니다. 세상에 아직도 미국의 장기 금리가 사 퍼센트, 그리고 달러가 약간 주춤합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많은 분들이 달러 고점 찍은 것 같다, 달러만 봤을 때요. 그래서 한국 시장도 조금 반등 노려볼 수 있지 않겠냐, 달러만 고점 찍어도 유동성이 좀 확보되니까요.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 긴가민가 합니다. 킹 달러가 살짝 주춤한데 만약에 돌아오는 주에 연준 의장이 아랑곳하지 않고 매파적인 말을 던지거나 금리 인상 기조를 다시 한번 표명하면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참 설레발치긴 조심스럽습니다. 이제 설레발 쳤다가 우리가 상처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그쵸? 저도 참 함부로 좀 설레발을 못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살짝 주춤한 수준입니다. 돌아오는 주에 요 달러와 금리도 한번 모니터링, 저는 요 두 개 보거든요. 요 두 개 보시면 될 것 같고, 공포지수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공포지수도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시가 좀 단기간은 괜찮을 거란 거에 베팅하는 분들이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 상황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 나오더라고요. 이제 속도 조절하니까 미국 금리 인상 속도가 정점이면, 속도가 둔화되면 달러의 고점도 찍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금리는 더 올라가겠지만 물론 속도만 좀 느려져도 시장은 휴 다행이다, 진짜 이제 그렇게 미친 듯이 올리진 않겠구나라고 안심하면서 또 아이러니하게 달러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눈치를 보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달러 약간 아직은 추세 하락이라고 보기에는 애매한데 이렇게 살짝 주춤한 모습입니다. 한 달 최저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에 비해서 원달러 환율은 아직은 그렇게 많이 내려온 것 같진 않습니다. 천사백 원 깨져야 본격 하락인 것 같긴 한데 요거 또 한번 환율도 유의 깊게 계속 모니터링 해봐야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반박이 바로 나와버리죠. 웃지 못할 무서운 짤인데요. 연준 의장이 저 같은 이제 희망회로 돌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기자회견 준비해 이렇게 하는 거죠. 연준 기자회견 한 방이면 시장이 그냥 녹아버리니까요. <laughs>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도 이번 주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내부자의 말에 따르면 연준이 또 속도 조절했다고 괜히 말해서 오해 불러일으켜서 증시 폭등하고 인플레 다시 커지면 또 누가 책임질 거냐, 분명히 문제된다. 그래서 이걸 크게 염려 중이라고 돌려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인즉 연준 의장은 여전히 인플레가 다시 불붙는 걸 원하지 않고 증시가 또 너무 오르는 것도 바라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저는 초낙관을 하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 저도 조금 더 보려고요. 그래서 금리와 달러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금리와 달러가 안정되면 증시 반등을 좀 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지표로 삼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니뭐니 해도 지금은 돌아오는 주에 연준의 금리 인상. 야, 여러분 진짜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 돌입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빼박이에요. 이번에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자이언트 스텝하면 사 퍼센트에 돌입합니다. 기준금리가. 와, 속도 조절이지 아직 금리 상승 끝나지 않았죠. 좀 천천히 가거나 최악의 경우에 잠깐 멈출 수는 있어도 연준 의장은 헛된 희망을 안 주기 위해서 금리를 계속 올릴 가능성이 높아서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새벽이 되겠습니다. 연준 의장 기자회견 전후로 변동성이 엄청 커질 수 있으니 꼭 유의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긴축 속도를 조절한다는 기대를 가져도 시장에서 생각하는 이번 긴축 사이클의 최종 금리는 사 점 구에서 오 사이입니다. 아직도. 야, 속도 조절해도 사 점 구에서 오입니다. 이게 희망회로를 돌려도 여전히 절대금리는 매우 높다는 점, 그리고 기준금리의 고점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서 오월 정도 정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번 십일월에 자이언트 스텝하면 사 퍼센트가 되고요. 속도는 점점 늦춰지는 건 맞습니다. 이건 부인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십이월에 사 점 오가 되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사 점 칠오가 되고 이런 식으로 올라도 giant, big baby 뭐 이런 식으로 최악은 지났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금리는 여전히 더 오를 폭이 남았다. 이렇게 긍정과 부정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지켜보고 있어요. 들고 있는 것만 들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빅테크 실적도 발표했는데 잠깐 특이사항만 말씀드리면요. 제가 봤을 때 이번 주 시장 요약하면 애플은 선방했다. 역시 애플이다. 이렇게 될 것 같고, 테슬라는 악재가 하나 소멸돼서 상승을 한 것 같아요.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가 지금까지는 문제없이 마무리돼서 시장도 아 이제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당분간은 팔 일이 없겠구나, 악재 소멸이구나, 대주주의 지분 매도 소멸이구나 라고 판단해서 좀 오른 것 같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빠진 것도 있지만 이번 주에 메타가 실적 발표하면서 또 다른 클라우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하면서 다른 비용은 절감하더라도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부분은 지출을 줄일 수 없다라고 하면서 엔비디아, 에이엠디 같은 반도체 주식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리포트에는 메타의 선물이라고까지 표현을 하던데요. 반도체 기업들이 단기 반등에 이런 이슈가 좀 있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애플은 여기 보시면 무너지는 건물을 애플이 떠받치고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 급이었죠. 이번 주에 애플로 자금이 막 몰리면서 야 그래도 빅테크 중에 이제 믿을 건 애플밖에 없다 이런 이슈로 하락을 베팅했던 사람들도 다 같이 애플에 몰려가면서 하루 만에 막 칠 퍼센트 넘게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래서 살짝 반등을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애플 실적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었고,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애플 씨에프오 재무 담당자가 뭐라고 힌트를 줬냐면요. 삼 분기 이번 분기까지 아이폰 신제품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사 분기 즉 연말 갈수록 이 실적이 계속되기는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고 슬쩍 흘렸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포인트 같아요. 제 아무리 애플이라도 지금 잘 버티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아이폰 십사, 아이폰 십사 프로 신제품 밀어내기로 인한 방어였고, 이제 다음 분기 가면서부터는 그 효과가 좀 줄어들면서 방어가 쉽지 않다라는 우려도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애플의 주의사항으로, 단기 주의사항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애플은 뭐 너무 좋은 주식인데 주가는 좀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 시원하게 V자 랠리를 하기에는 아직 실적이 좀 나빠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개인적으로 조금 중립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아마존도 이번에 폭락을 하면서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갔는데, 이번에 특히나 빅테크의 공통된 이슈가 이겁니다. 인건비예요. 인건비. 오죽하면 아마존 씨이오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나 봐요. 방송에 나와서 두 번이나 노조가 없는 게 낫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노동법 위반으로 내년에 조사까지 받는데요. 보시면 이게 사람 채용한 숫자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십팔만 명에서 이십이만 명이 됐고요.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구글도 이십사 퍼센트, 메타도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토탈에서 빅테크 기업들 사람 뽑은 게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호황기를 기대하고, 야 이제 코로나 이후에 엄청난 아이티 시대가 오고 클라우드 시대가 오고 데이터 센터, 빅테크, 뭐 메타버스 이런 시대가 올 거라 기대하면서 엄청나게 사람을 많이 뽑았는데 갑자기 불황이 오면서 수익이 급감하고 실적이 안 나오고 돈 들어오는 규모가 확확 작아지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죠. 이게 부담스럽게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존 씨이오가 오죽 스트레스 받았으면은 노조가 없는 게 낫겠다라고 이렇게 방송에 대놓고 공식적으로 말하면서 조사까지 받을 정도로 지금 비용 절감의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이 폭락을 했는데 실제로도 아마존이 지난번에도 비용 절감하겠다고 선언했거든요. 제가 기억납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인건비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어떻게든 비용 허리띠 졸라매보겠다 했는데 또 비용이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폭락을 한 것도 있거든요. 실적은 그렇다 치고, 그래서 지금 모든 기업들이 허리띠 졸라매기 시작했는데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빅테크 기업들이 슬픈 얘기지만 이거 버티다 버티다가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좀 슬픈 얘기지만 당분간 그래서 좀 이런 이슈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 주가가 조금 부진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비용 이슈 때문에. 그래서 오십이 주 고점 대비 하락률 우량주 맵도 정리해놨는데 지금 뭐 애플만 정말 잘 버티고요. 야, 마소는 삼십 퍼센트 빠져있고 알파벳도 삼십육 퍼센트, 아마존 거의 반토막 돌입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지금 빅테크들이 영 부진하고요. 오히려 제가 다른 영상에 소개해드릴 거지만 에너지 기업들 막 신고가 가고 있습니다. 참 진짜 미쳤습니다. 엑슨모빌 신고가에다가 방산주 이런 것들 신고가 가고 있습니다. 인플레 관련주나 에너지, 방산, 지정학 갈등주 이런 것들 그렇게 돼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간 수익률, 올해 수익률, 와, 에너지 주식들만 플러스입니다. 유일하게 거의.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 십일월입니다. 와, 눈코 뜰 새 없이 지내다 보니까 십일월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십일월도 캘린더 공유 드릴게요. 팔일날 중간선거 있고요. 십일날 물가상승률 발표 있고요. 십오일날 정상회담 있고요. 십구일날 에이펙 정상회의 이후에 아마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악재보다는 호재 반영할 이슈들이 더 많고 십일월 이십사, 이십오 휴장, 조기 폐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블프 사이버 먼데이부터 해서 미국 소비 시즌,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이 보통 증시가 나쁘지 않은데 아, 이번에 어떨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고요. 돌아오는 주에는 에이엠디라고 하는 반도체 기업, 스타벅스, 페이팔 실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락일, 십일월 배당락일도 참고해주세요. 배당락일 캘린더 전까지 사놓으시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확보됩니다.